베드로가 넘어진 이유. 우리는 베드로를 가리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말합니다. 많은 신앙인이 베드로의 열정과 추진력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상당한 많은 경험을 합니다. 예수님을 최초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고백하고요. 제자들 중에 어느 누구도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이 없는데 누가 걸어봐요? 베드로는 걸어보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초대교회에 또 이 베드로가 끼친 그 영향력이 아주 큽니다. 로마의 복음은 누구로부터 전해졌다고 얘기되느냐 하면 베드로가 전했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카톨릭 로마 천주교가 베드로 수위권을 주장하고 있는 이유가 그 베드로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베드로로 인하여 로마 교회가 설립되고 발전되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대한 지도자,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한때 넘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베드로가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이 넘어진 이 사건 속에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교훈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 하나님은 완벽한 인간, 완전한 인간, 뭐 실력이 뛰어난 인간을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 넘어진 자를 일으켜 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구약의 모세도 그런 사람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뭐 어느 많은 사람들이 위대한 사람이 되긴 했지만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이 또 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좋은 인물이 됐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썩 괜찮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수하고 연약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들어 쓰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뭐 실수가 있고 좌절이 있고 좀 우리가 뭐, 어, 잘못 살고 있고 좀 부족한 것이 있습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만 믿고 그냥 계속 주구장창 그 길로 간다면 그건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두 번째 기회, 세 번째 기회, 얼마만큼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은 우리에게 자꾸 뭘 주느냐 하면 또 다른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한정없이 기다리지는 않겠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최후 심판이 있다, 내가 다시 온다 말은 하지만 우리 하나님 늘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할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우리도 가능하면 너무 빨리 판단하지 말고, 너무 빨리 정죄하지 말고, 너무 빨리 사람을 향하여 그러니까 칼로 무 자르듯이 그냥 선 딱 긋지 말고, 긋지 말고 할 수만 있다면 좀 넓은 마음, 열린 자세, 기다리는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막 저녁만 되면 성질이 나서 그 인간 다시는 안 만나, 내가 그 일을 다시는 하는가 봐 그랬다가도 자고 일어나면 어떻게 돼야 돼요?
마음이 좀 풀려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인간이지. 인간이 어떻게 그냥 그냥 주구장창 그렇게만 살겠어요? 우리도 인간이니까 때로는 막 미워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지만 자고 일어나면 또 뒤돌아 생각하면 그래, 그 사람도 그렇지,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서 또 좀 너그러운 마음이 되고 기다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삶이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기 직전에 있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인했던 이 베드로도 위대한 인물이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물이 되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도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넘어지고 자빠질 수밖에 없었던 몇 가지 이유가 등장합니다. 이 사순절에 저와 여러분이 까딱 잘못하면 베드로의 전철을 밟을 수 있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주어진 시간 안으로 그대로 우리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부인하고 배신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잘 깨달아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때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 길을 지금 동행하고 있는데 그 베드로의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냐 하면 사순절을 지나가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걸 잘 깨달아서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를 잘 살펴보면서 오늘 이 사순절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시는 넘어지지 않고 또는 실수했다가도 일어나고 다시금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는 놀라운 그 복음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지나친 자기 가신 때문입니다. 지나친 자기 가신은 교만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래도 나는 안 그래. 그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 누굴 믿느냐 하면 자기를 믿거든요. 자기가 자기를 신뢰하지 않으면 그건 심리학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다음에 또 누굴 사랑해야 되느냐 하면 나를 사랑해야 돼요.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 자기를 학대하는 사람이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니까요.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랑이 너무 지나쳐서 난 안 그래, 난 문제 없어, 난 괜찮아, 요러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전제가 밑바닥에 하나 깔려 있어야 될 것인데 그게 뭐냐면 난 뭐라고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난 죄인이다. 그럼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때로는 한국 교회를 뭐, 아, 비판 안 하려고 하지만 또 비판하기도 하고 또, 또 다른 목사님과 또 비교해서 이야기하기도 할, 할 때마다 늘 하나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 너는 안 변할 자신 있느냐? 그래, 너는 괜찮느냐? 늘 하나님이 설교 끝나고 나면 나한테 시비를 걸어와요. 그래서 아, 또 하지 말 걸 또 괜히 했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속 물으시거든요. 넌 안 변할 자신 있느냐? 넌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똑같을 자신이 있느냐? 늘 물어요. 지금은 자신이 있는데 가보면 어떻게 될까요?
모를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 목사님이 또 테러를 만들어 놓고 또 저 또 그러네. 여러분 그렇지는 않고요. 저도 지금 굳게 마음을 먹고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그대로 끝까지 가리라. 내 목회 은퇴 말년에 난 정말 아름답게 그렇게 하리라. 목사가 은퇴할 때 자기 삶을 위하여 교회를 망가뜨리지 않으리라. 늘 이 생각을 하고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사람이 그 말을 했다고 말한 대로 꼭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 하면, 내가 죄인이지. 그래서 난 누구의 도움을 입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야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없는 사람은 신앙을 자기를 확고하게 하고 자기를 세우게 하는데 쓰는 거예요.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편이 아니라 누가 내 편이에요? 하나님이 내 편이에요. 신앙을 나의 도구로 쓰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도 좀 내가 좀 도구로 쓰고 이용하기도 하지만요, 신앙이 성장하면 성숙할수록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못되면 너무 자기 자신이 너무 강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은 원래 제가 삼십일 절부터 읽었지만 원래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느냐 하면 이십사 절부터 읽어야 됩니다. 이십사 절이 무슨 이야기로 시작하느냐 하면 제자들이 서로 높다고 다투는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자, 누가 크냐 다투는 거예요. 지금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으려고 가고 있는데, 우리 주님은 지금 비장한데 그 따라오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의 지향점, 우리 주님의 목표를 보지 못하고 자기들끼리 뭐 하고 있어요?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사순절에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지셨던 우리 주님, 물론 승천하시고 저 하늘에 계시지만 우리 예수님 이 계절에 또다시 영적으로 십자가 지고 가는데 한국교회가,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그 십자가 지고 지금 사순절의 정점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주님 뒤에서 교인들은 뭐 하고 있다고요? 싸우고 있다니까요. 그 골치 아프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자꾸 서로 높아지고 싸우려고 하는 이 제자들을 향하여, 특별히 그 베드로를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야, 조심해라. 사단한테, 사단한테 네가 막 좌지우지될 가능성이 있다. 사단한테 네 마음을 빼앗길 수 있다 그러는 거예요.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는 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뭐 하였다? 요구하였다. 지금 막 밀을 까가지고 지금 하려고 사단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지금 너한테 지금 하려고 하나님 앞에 뭘 냈느냐 하면 청구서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욥기에 보면 사단이 하나님이 욥을 막 자랑하니까 사단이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해요? 그럼 내가 한번 뭐 해보겠다고요? 시험해보겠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누가 그러느냐 하면 사단이 지금 베드로 한번 시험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제자들은 전부 괜찮은데 베드로만 문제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저건 대표예요, 대표. 한 사람을 대표로 들어 예로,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제자 공동체가 예수님이 갈릴리 전 구석에서 자기들의 랍비 역할을 하다가 이제 어디로 올라간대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대요. 근데 예수님 이야기를 듣는 중에 뭐 다는 못 알아듣고 뭐만 들었느냐 하면 예수님이 뭐가 왕이 된대요. 예수님이 메시아래요. 뭐 이런 이야기만 들으니 그걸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해해가지고 자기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정치적으로 한 자리 뭐 할 거라고요? 차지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이루어지지 않는 일을 가지고 논공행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더 지대했다, 내가 더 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예요? 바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뭘 일으키며 와요? 치맛바람을 일으키고 와가지고 우리 아들은 주님이 보좌에 앉으실 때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혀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초대교회 상황을 모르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 세베대의 부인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는 아주 몰상식한 여자요, 이상한 여자처럼 보이지만요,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도 나오지만 야고보와 요한의 아버지 이름 세베대라고 하는 이름이 훨씬 더 많이 언급되고 초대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 계속해서 그 이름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 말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세베대가 자기 아들 두 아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넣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 물심양면적으로 뭐 했다라는 거예요? 후원했다는 거예요. 단순히 돈 자랑하는 정도가 아니라 물질도 후원했지만 마음도 있고 그랬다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뒤에서 많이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여러 가지적으로 후원한 사람이 누구냐면 세베대라는 거예요. 나쁜 의미로 한 게 아니고 정말로 본심이 우러나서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르는 의미로 한 거예요. 그래서 세베대라고 하는 이름이 모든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둘 다 어디로 보내요? 예수님께 보냈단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세베대의 부인이 자기 아들 둘을 예수님한테 와갖고 당당하게, 이건 막 철면피가 아니고요, 이상한 게 아니고 그 문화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분위기 속이 분위기가 조성됐기 때문에 이 세베대의 부인이 와서 자기 아들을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찌되었든지 간에 지금 예수님의 초점, 예수님의 시각으로 지금 그 시대와 그 상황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은 뒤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느냐 하면 막 경쟁하고 있는 거예요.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 공동체의 대표였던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를 밀가부로 하려고 하고 있다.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지금 다 문제가 생겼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시몬 베드로에게 놀라운 미래에 대한 예언을 하나 해줍니다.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저기 보면 좋은 말도 있고 나쁜 말도 있어요. 근데 무슨 말이 제일 끝에 나와요? 좋은 말이 끝에 나왔어요. 베드로를 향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믿음 떨어지지 않기를 원한다. 네 믿음이 떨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뭐하라? 굳게 하라. 그 말은 네가 한번 믿음에서 떨어질 텐데 다시 회복하여 너는 모든 형제들, 제자들을 굳게 하는, 다시금 단도리를 잘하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이끌고 가는 멋진 인물이 될 거야. 이 얘기인 거예요. 사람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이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저런 말을 들으면, 그죠? 아, 뒤에 말에 좋은 의미가 있으니 그걸 받아들이고, 아, 주님 그렇습니까? 제가 떨어집니까? 아유, 안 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래야 되는데요. 베드로가 싫은 얘기만 가슴에 와서 꼽힌 거예요. 좋은 얘기는 꼽히지 않고 싫은 얘기가 뭐예요? 네 믿음이 떨어질 거다. 그죠? 그 얘기만 가슴이 꽂힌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 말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난 믿음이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는데 왜 나보고 떨어진다 그럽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하, 우리 주님의 말을 그냥 받아들이지 않아요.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얘기만 지금 하는 거예요. 베드로야, 너 떨어질 거야. 근데 낙심하지 마. 너 떨어져도 다시 회복할 거야. 그래서 너 제자들을 굳게 하면 너 멋진 인생이 될 거야. 근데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기의 연약함을, 자기의 부족함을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자기 가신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어디도 가고 옥에도 가고 어디도 간다고요? 죽는 데도 간다요. 근데 나중에 갔어요? 못 갔어요? 안 가잖아요. 뭐 해버려요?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버리잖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 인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너무 나를 확신하고 너무 나는 문제없다고 말하지 말고 이 사순절에는 교만이 아니라 겸손을 붙들어야 합니다. 자기 가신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 속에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내기를 사모하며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목사인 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아무리 목사가 이 강단에서 옳은 말을 하고 성경을 가르치고 멋진 말을 한다 할지라도 말한 대로 사는 것과 말하는 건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 말하는 그 사람의 말을 보고 와, 그 사람 대단한다 그래요.
여러분, 근데 영의 눈을 열어서 그 사람이 사는 것을 보고 와, 대단하다 그러십시오. 말하는 것만 보면 안 됩니다. 정치인들 중에 말 얼마나 잘해요. 이번에 그렇게 말 잘하고 깨끗해 보이는 사람도 뭐 오늘 뭐 검찰에 가고 난리잖아요. 그죠? 인생은 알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인생이 그것으로 제가 끝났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들이 늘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 합니다. 이게 신앙이라니까요. 그래서 주의 은혜가 필요하고요, 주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난 문제없어. 난 주의 은혜가 필요 없어. 난 내 인생 내 힘으로 살 거야. 난 주를 위하여 자꾸 무엇을 할 거야. 우리 주님 원하시는 삶이긴 하지만 무엇을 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연약합니다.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사순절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이 이 삶임을 기억하십시오. 베드로처럼 너무 자신만만하게 난 넘어지지 않아요. 난 괜찮아요. 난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요. 저 이야기는 나한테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이 이 삶을 잘 살펴보고 혹시 나도 베드로처럼 너무 자기를 과신하고 너무 자신만만하게 너무 교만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셔서 다시금 겸손의 자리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베드로의 삶을 통하여 이 사순절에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어떤 삶을 좀 조정하고 초점을 맞춰야 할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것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 주님이 참 성숙하신 분이에요. 인간의 육신을 몸을 입고 왔는데 우리 주님 얼마나 성숙하신지 몰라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막 저렇게 큰 소리 치면 저 같으면 우리 주님 좀 보일 거 아니에요. 우리하고는 달리 미래도 보이고 뭐 사람의 속마음도 보이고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주님 눈에 흔히 다 보일 거 아니에요. 여러분, 봤는데 그 사람의 연약함과 추악함이 보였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막 기고만장하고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 만나고 싶어요? 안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다 성질이 좋으신 모양이네요. 저 같으면 막 같이 있는 게 싫고요. 그 사람하고 얘기하는 게 힘들 거예요. 우리 주님 그런데요, 그 연약함을 보고도 그렇게 기고만장하여 나는 안 그럽니다. 그런 제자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갔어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할 때 또 따로 몇 명을 데리고 가요? 세 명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홉 명은 좀 뒤에 좀 넣어두고 또 세 명을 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이 세 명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도력도 있기도 하지만 뭐가 있다고요? 문제가 있다니까요. 이 세 명이 조금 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세 명이 조금 더 뭐 해야 될 대상이에요? 기도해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열두 명이 올라가는데 예수님이 자, 여기 좀 일진 앉아있어. 그리고 이진 세 명 너희들 따라와. 그래요. 그리고 이진 보고 너희도 여기 앉아있어. 돌 떨질만한 또 떨어진 거리에 예수님 가서 있어요. 그때 그 이진에 들어가 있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마음이 어떨까요?
예, 그걸 받아들이기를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난 주님께 더 가까이 가 있어. 주님이 나를 사랑해. 이게 기도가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 주님은 자기의 기도하는 음성을 듣고 자기의 기도하는 걸 자기가 막 땀을 흘리는데 피처럼 흘러내리고 막 자기의 이 인간적인 고뇌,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 이 문제 앞에서 자기가 기도와 struggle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세 명의 제자들이 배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이 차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왜 우리 예수님 아홉 명은 뒤에 두고 또 세 명을 데리고 가? 또 세 명은 또 뭐라고 해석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예수님의 진짜 의도는 생각하지 않고 뭐라고 해요? 나는 사랑받는 제자야. 우리 주님이 나를 더 사랑해. 아이고, 쟤네들보다 나를 더 사랑해. 더 사랑한 게 아니고 더 문제가 있다고 지금 데리고 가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 제자들이 기도함으로 그들의 문제를 극복하고 더 성숙해지기를 바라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자, 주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늘 기도가 연습이 되어 있고 훈련이 되어 있는 그런 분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들을 데리고 갔는데 제자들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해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뭐 하라? 기도하라. 두 가지 단어가 나오잖아요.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와 기도. 지금 너희들이 지금 유혹에 사로잡혀 있다. 그래서 그걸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다? 기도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 두 말도 아마 귀에 안 들어왔을 거예요. 제자들은. 우리가 뭘 유혹을 받아? 기도에 대한 필요성도 못 느꼈을 거예요. 주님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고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면서 너희들 기도해라. 지금 사탄이 너희들을 밀가부로 타고 있다. 너희들 삐끗 잘못하면 넘어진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던 이 길에 제자들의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이 사순절을 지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앞에 수많은 유혹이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이 기도의 끈을 붙들지 못하고, 그래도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그나마 우리가 계절적으로 기도를 제일 잘하기 쉬운 계절이 이 계절이요, 연말이지 않습니까? 뭐 딴 때 뭐 기도할 수가 있어요? 교회가 그렇게 기도를 또 많이 강조해요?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기도를 좀 붙들고 기도에 좀 열심을 내고 좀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계절이 이 계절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계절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다면, 이 계절에도 주님께 가까이 가지 못한다면 우리의 기도는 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제자들의 모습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가, 유혹에 넘어갔던 이유가, 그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배신하고 따르지 못하고 부인했던 이유가 기도의 능력, 기도의 은혜를 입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왔다 갔다 몇 번 하시면서 이 기도가 안 되는 이 모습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우리 주님께서 세 번이나 기도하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요, 기도해도 안 되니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나중에는 일어나 함께 가자 그럽니다. 그러니까 기도해도 안 되면, 기도로 안 되면 행동으로라도 삶으로라도 남게, 나와 함께함으로 그 모든 일을 경험함으로 네 기도를 완성해보자. 그런데요, 제자들이 나중에 일어나 함께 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 가다가 어떻게 해요? 뿔뿔이 흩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시험에 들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 말씀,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은 자지 않고 기도하러 나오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끈을 잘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순절을 올바르게 지내고 또 저와 여러분이 이 기간에 좀 더 성숙하고 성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가 기도하는 것임을 잘 기억하여서 기도함으로 영혼이 회복되고 기도함으로 하늘 문을 열고 기도함으로 놀라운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의 사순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멀찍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예수님에게 가룟 유다가 찾아왔습니다. 대제사장들의 그 군인들과 하인들을 데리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앞에서 붙잡히게 됩니다. 그때 누가 칼을 갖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는 누구라고 말하고 있지 않지만 베드로가 칼을 갖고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칼을 꺼내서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라고 하는 종의 귀를 쳐버려요. 아, 베드로 대단한 검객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귀를 그렇게 잘라요? 귀를 자른다는 것이 <laughs> 대단한 일인데 귀를 잘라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해요? 참으래요. 오늘 본문에 계속 나오는 단어가 뭐라고요? 참으라. 족하다, 참으라. 이 사순절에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또 다른 훈련 중에 하나가 참는 겁니다. 족한 줄 아는 겁니다. 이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족한 줄 알고 참을 줄도 알아야 되지만 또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적극적인 신앙의 태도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을 밀착하여 가까이 쫓아가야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는 이 직전에는 칼을 들고 막 말고의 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치고요, 막 그러다가도요, 저들이 무력을 행사하여 예수님을 붙잡아갈 때 자기가 이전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옥에도 같이 가고 어디든지 뭐 한다고요? 따라간다고 그렇게 기고만장하게 큰소리 쳤던 이 베드로가요, 기가 꺾여버립니다. 무력 앞에, 힘 앞에 그가 꺾여가지고 붙잡혀가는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가요?
멀찍이 따라갑니다. 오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돌아가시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여러분, 이 멀찍이라는 단어는 지리적인 거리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런 상황이 되면 뭐 그죠, 어떻게 하겠어요? 공권력 앞에 멀찍이 따라가야 되겠죠. 근데 이 멀찍이는 지리적인 거리, 거리뿐만 아니라 마음의 거리, 영적인 거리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게도 죽는데도 같이 가겠다고 그런 각오를 그렇게 말했던 그가 그 말을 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실제 그의 삶에서 문제가 펼쳐졌을 때, 상황이 펼쳐졌을 때 그의 삶은 거리를 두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저와 여러분도 주님과 함께 더불어 이 사순절을 가야 하는데 멀찍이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멀찍이 따라가면 부인하게 됩니다. 멀찍이 따라가면 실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에는 조금 더 주님께 가까이 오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가까이 오시고요, 기도로 가까이 오시고요, 주님께로 조금 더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베드로가 비겁해지느냐 하면 여종 앞에서도 어떻게 해요? 자기를 자기 자신이라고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는 정말로 연약한 작은 자로 변해버리는 놀라운 사건이 그의 인생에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이, 이 실수를 사용하셔서 베드로를 더 위대하게 만들죠. 이런 실수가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나중에 위대해지는 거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에 혹시 나의 신앙생활을, 나의 신앙의 태도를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가 조금 거리를 두고 좀 멀찍이 쫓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계절에는 그렇게 좀 하셔도 이 사순절 기간에는 할 수만 있다면 주님께 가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주님 가까이에서 우리 주님 손 붙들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 지나친 자기 가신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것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멀찍이 따랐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